자주 아픈 아이들은요, 사실은 아플 때 사랑을 주거든. 그래서 부모가 아플 때 막 사랑을 주니까 사랑받으려고 아픈 거예요. 그러면 이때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지. 그러면 아플 때 사랑 안 주고 그냥 버려야 되나요? 그래야 안 아픈가요? 요게 참 조절이 필요한 거야. 아플 때 사랑을 줘야 돼요. 주긴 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잦아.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아픔까지 가요. 어떠냐면 학교 가려고 그러면 배가 아프네. 이런 상황까지 발전할 수가 있어. <laughs> 진짜 잠재의식 속에 너무나 사랑 못 받은 아픈 에고가 있어서 아픈 건 사랑을 듬뿍 줘야 되는 거 맞아요. 근데 요게 점점 발전해서 애가 딱 알아차려. 아, 내가 아플 때 다 들어주는구나. 모든 걸 다 들어줘. 그러면 이제 학교 갈 때 골라서 아프고, 내가 학원 가기 싫을 때 아프고, 이럴 때는 어떠냐면 요럴 땐 버려줘야 돼. 그걸 딱 알아차리고 절대 들어주면 안 돼요. 아무리 아프다고 해도. 그리고 너 아프니까 너는 집에 있어라. 그래서 아플 때 불이익이 된다는 걸 또 알게 해야 돼. 너는 찬바람 맞고 그러면 아프면 또 고생하니까 집에 있어 하고 온 식구가 놀러 간다든가. 그래서 좀 외롭게 한다든가. 그래서 아픔을 이용해서 이득을 얻으려는 에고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. 그게 딱 보이잖아. 보일 거예요. 계속 속아주지 말고 무조건 잘해주지 말고 툭하면 아프다고 응급실 실려가고 하는 아기들한테 너는 아프면 안 되니까 알았어 하면서 아픈 것이 꼭 득이 되지 않고 사랑만 받는 게 아니라 버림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가 필요한 거예요. 중도로 가야지. 그걸 무조건 버려도 안 되고 사랑만 계속 줘서 아프다 그러면 무조건 오냐오냐 해도 안 되고, 그거를 잘 눈치껏 잘하는 엄마가 아이를 잘 양육하는 거예요.